문제적 뉴스를 짚어보고 대안을 제시합니다. 새로 고침 대한민국.
네, 두 분과 함께합니다. 노영희 변호사 모셨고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창익 인권연대 사무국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여러 언론에서도 이제 이야기를 한 바가 있는데요. 저희도 한번 이거 진지하게 한번 좀 검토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청와대 이제 국민청원 게시판 있지 않습니까? 수많은 청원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물론 여기에는 우리 그 사회적으로 공론이 필요한 아주 진지한 문제 제기도 있고요. 또 그것이 사회적인 소통의 하나의 혈맥을 뚫어준 이런 어떤 청원도 있었습니다. 반면에 이런 청원을 도대체 왜 올리는가라고 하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네.
후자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예?
네, 월드컵 축구 관련해서 정말 많은 청원이 올라왔더라고요. 상상을 초월하는 청원들이.
어떤 것들이 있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패배의 원인, 그 하나의 원인일 텐데, 제공한 선수를 어떻게 해라, 라든지.
네. 뭐 구속해달라. 네.
그리고 형집행을 해라, 뭐 이런 것도 있었고요.
네.
그래서, 야, 정말, 네.
아니, 저는 일단 그 궁금한 게요. 이걸 올린 분이 진지하게 올린 걸까요? 그냥 장난으로 올린 걸까요? 저는 그거부터가 궁금해요.
장난 아닐까요?
그렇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게 상식적 해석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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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노영희 변호사님도 그렇게 보세요?
당연히 정말 진심으로 그런 생각을 해서 올린 건 아니겠지만 또 우리가 전혀 마음에도 없는데 그런 말을 함부로 그렇게 올릴 수 있을까?
네. 그렇죠.
혼자서
아, 그럼 그 지목당한 사람은 그 입장이 뭐가 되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혼자서 친구들하고 아주 몇 명이 운영하는 단톡방에 올린 것도 아니고 개인 일기장에 쓴 것도 아니고 국민청원 게시판이라고 하는 것에 글을 올린 거라서 단순하게 그냥 장난이 아닐까요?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말하는 것만 가지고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사실은 지금 중요한 점을 지적해 준 건 설령 그게 장난이었다 하더라도 그럼 더 문제죠.
그렇죠.
그러면 거기에 그 청원의 대상과 그 핵심이 되던 그 인물은 도대체 그럼 뭐가 되느냐라고 하는 이 문제가 있는 거니까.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그 화두를 던지는 건데요. 이 국민 청원이라고 하는 것들에서 조금 일탈되고 있는 부분들이 여러 가지로 나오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렇죠. 그렇죠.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부작용이 심한 것 아니냐.
네.
꼭 이렇게 운영을 해야 되는 것이냐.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일단 큰 틀에서 오창익 국장님 어떻게 평가하세요?
저는 뭐 그런 것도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이 앵커 말씀하신 것처럼 새로운 담론, 시민적 담론을 모아가고 또 혈맥을 뚫는 역할도 하지만 점잖게 표현하면 뭐랄까 해우소 역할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배설 같은 역할.
네.
근데 우리 사회가 이제 뭐 장 기능도 원활하게 이렇게 순환되고 이러려면 좀 그런 것도 하나쯤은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시민들이 다 아시잖아요. 이를테면 그 청와대에서도 자체적으로 기준은 20만 명이라고 정해놓은 까닭이 그런 것일 텐데 장난스러운 글이나 그냥 악감정으로 욕설이나 배설해 놓는 수준의 글에 대해서는 많은 시민들이 그렇게 반응하지는 않을 겁니다.
예. 음. 음흠.
그래서 저는 자체적으로 좀 걸러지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크게 우려할 건 아니다라고 일단 총론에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또 하나는 대한민국 누가 뭐라 그래도 대통령 중심 국가이기 때문에 사실 제가 어디 경찰서에 가서 수사받다 조사받다가 경찰관에게 인권 침해라고 보기는 어려운데 뭐 좀 기분 나쁜 일을 겪었다.
네. 네. 네.
이럴 때 경찰청의 청문감사관실에 얘기하는 것보다는 청와대 가서 얘기하면 좀 쓸모가 더 있지 않을까 이런 막연한 기대도 있어요.
네.
또 민원을 좀 청와대에서 처리해 주기도 하고 그래서 대통령제가 가지는 대통령제가 나쁘다 좋다 이런 걸 말씀드리려는 건 아니고요.
음.
어쩔 수 없는 숙명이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노영희 변호사님도 총론을 좀 해주시죠.
저도 국민청원 게시판이 그 대한민국 국민들이 청와대와 혹은 대통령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창구 역할을 하는 점에 있어서는 좋다고 봐요.
음.
왜냐하면 2017년 8월 17일 그 문재인 정부 출범 100일을 맞이해서 19일 그 청와대 홈페이지를 국민소통 플랫폼으로 개편하면서 이게 만들어진 건데요.
네, 네. 네. 네네.
이제 이게 만들어지는 과정 중에서 실질적으로 많은 국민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또 여기에 대해서 대통령이나 정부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혹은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은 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라는 면에서 긍정적이기도 하고요.
음. 음흠. 예. 네.
또 한편으로는 나는 생각하지 못했던 것이지만 이런 것들도 문제가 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알게끔 해주는 것도 있었잖아요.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약간 부작용이 있는 거 사실이거든요.
네.
예컨대 뭐 수지 씨가 예전에 그 어떤 여성 유튜버의 그런 뭐 피해와 관련된 것들에 대해서 좀 경솔하게 올린 글 때문에 문제가 한번 됐었을 때 뭐 수지 씨에 대해서 안 좋은 글을 올린 게 또 많이 회자가 되기도 했었거든요.
아, 예, 예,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거는 물론 부작용일 수 있겠지만은 이제 그런 과도기적인 상황을 거치게 되면 전체적으로는 좀 정리가 되고 그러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두 분의 어떤 총평은 아니 그 취지나 어떤 큰 틀은 유지가 돼야 된다. 당연히 어떤 그 소통을 위해서라도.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다만 이제 미세한 부분에 있어서 조정이 필요한가인 문제가 이제 핵심인 것 같은데, 자, 우리 애청자 여러분도 좀 의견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50원의 유료 문자인데요. 우물정 0951, 우물정 0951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참고로 저희 TBS 의뢰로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리얼미터에 의뢰해서 조사한 내용이 있습니다.
네.
바로 이거를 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좋겠는가 물어봤더니 악성글을 막기 위해서 실명제 도입 등 운영 방식을 바꿔야 한다는 응답률이 40.2%로 가장 많았고요. 사회 갈등을 조장하는 게시판이므로 청원 게시판을 폐지해야 한다는 응답은 32%.
어이구.
생각보다 많네요.
예, 국민 목소리를 제한 없이 들어야 하니까 현행 그대로 가야 한다는 의견이 20.1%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그 여론조사 전문기관에 의뢰해서 조사한 국민 여론인데요. 폐지해야 된다는 응답이 32%라고 한다면 사실은 예상보다는 좀 응답률이 높은 거로 봐야 되는 거고요.
높죠, 사실은.
여기서 뭐냐면 나름대로의 어떤 스트레스라고 할까요? 눈살 찌푸리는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국민적 그 비판의식도 상당히 있는 것 같고, 지금 우리 애청자 가운데 최미성님 카카오톡으로, 그다음에 0011님이 또 어떤 점을 지적을 해주셨냐면, 이게 부작용이 과도하게 부각되는 면이 있는데 언론이 괜히 이런 것들을 저기 너무 부각해서 보도하는 것도 문제 아니냐 이런 지적을 지금 문자로 보내주셨어요. 이 점은 어떻게 보세요?
네. 아, 그렇죠. 국민청원 게시판이라고 검색어를 치면 관련 언론 보도 굉장히 많이 떠요.
네.
그러니까 거의 모든 사회적 쟁점과 관련해서 국민청원 게시판이 언론 보도의 하나의 근거랄까 뭐 이게 되고 있는데, 그건 뭐냐면 언론이 상당히 쉽게 기사를 쓰는 것 같아요.
네. 네.
거기 가면 늘 기사거리가 있으니까 몇 명 됐다, 몇 명 됐다, 또 이런 글들 올라왔다.
음. 음, 음. 네.
그래서 사실 일반 시민들은 이게 뭐 20만 명이 넘었다, 30만 명이 넘었다 그래도 5천만 이상 사는 나라에서 일반 시민들은 청원 게시판 잘 모르기도 하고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증폭되는 측면이 있고, 그래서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을 굉장히 중요한 공간, 아고라처럼 만들어 놓은 것도 언론이고, 그 부작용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는 것도 언론이고, 그래서 저는 언론이 글쎄 뭐 거기 가면 늘 기사가 있다라고 해서 거저먹는 태도보다는 좀 더 취재해서 쓰는, 그리고 우리가 알고 싶은 현안에 대해서 좀 더 정말 수용자에게 보탬이 되는 기사를 써주는 자세, 그런 노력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예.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리얼미터의 조사 결과를 잠깐 전해드렸는데요. 노영희 변호사 이 점을 어떻게 보세요? 좀 부분적으로 개편을 좀 하자 그러면서 실명제 도입 이런 것들을 하면 어떻겠느냐라는 의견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사실은 그 점에 대해서는 인터넷 댓글과 관련해서도 여러 번 이슈가 됐던 부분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때 사람들의 여론은 그렇게 되면은 사실은 표현의 자유가 많이 침해될 수 있는 게 아니냐. 그리고 또 청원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은밀하거나 혹은 좀 뭔가 본인 입장에서 안타까운 점 내지는 다른 사람에 대한 여러 가지 것들을 연결시켜서 발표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청원이라는 단어의 뜻이 사실은 그런 게 내포돼 있죠.
예, 그런 거 할 때 이렇게 실명이라고 하는 것을 도입을 해버리게 되면 아예 그런 기능 자체가 또 좀 제한적으로 부작용을 낳게 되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사실은 좀 있을 수 있거든요.
예. 음. 음.
그래서 저는 실명제를 도입한다는 것도 뭐 어느 한 방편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지만은 좀 그것 말고도 다른 방법은 없을까.
네네. 예.
왜냐하면 지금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그 청원 게시판의 내용은 이제 너무 그 인권적으로도 혹은 형법적으로도 법률이 그러니까 불법이 되거나 위법이 될 수 있는 사항들에 대한 그런 청원 내용이 올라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걸러내는 방식으로 차라리 좀 게시판을 깨끗하게 운영하면 굳이 실명제를 안 하더라도 되지 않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이 좀 해요.
음. 아니, 그럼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이 제주도에 있는 그 예멘 난민, 이걸 청원 여러 가지가 올라오는데 이 중에 일부 어떤 뭐 욕설 들어가고 표현에
그렇죠.
네.
문제가 있는 것은 청와대에 삭제를 한 일도 있어요.
그렇죠.
이건 누가 보더라도 부적절한 거니까 삭제를 할 수 있는데.
그렇죠.
자, 여기서 어떤 문제가 있냐면 나는 진지하게 청원 게시판에 올렸는데 청와대에서 이거 장난 같아서 그냥 삭제했어요. 해버리면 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아니, 장난이어서 삭제했다는 건 아니니까요.
그러니까요. 그 기준이 문제가 되는 거죠.
이를테면, 아니, 기준은 청와대에서 정확히 잡아야 되고, 그것이 명예훼손이나 또는 모욕에 해당하는가 등은 뭐 너무 많은 판례가 있어서 그걸 판단하는 건 그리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청와대가 필터링 기능을 가져야 되는 거고, 앞서 말씀드린 그 실명제에 뭐 여론조사에 응답하신 분들이 뭐 실명제를 꼭 하자는 게 아니라 문항을 보니까 실명제 도입 등 운영 방식을 바꾸어야 한다라는 응답이 제일 많았는데, 네네, 실명제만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음흠. 네. 음. 음. 실명제가 아니고, 네네.
근데 전 실명제로 하게 되면 부작용이 많을 텐데요.
음.
일단 공무원들이나 군인들은 글을 못 씁니다. 그리고 이명박 정권 때도 그런 사례들이 있어요.
예.
그런 게시판에 글을 올렸다가 뭐 배제징계 파면되거나 또는 뭐 해임되거나 하는 공무원들이 한둘이 아니거든요.
음. 네네.
근데 그분들도 국민의 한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 좀 많은 얘기를 해줘야 되고, 또 어떤 얘기 중에는 일반 시민들 입장에서 전혀 모르는 그들만의 세계에 대한 얘기도 해줄 필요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매우 중요한 내부 비리 고발자가 될 수도 있는 거고.
하나의 고발의 창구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실명으로 전환하게 되면 이건 정말 원래 국민청원 게시판을 열었던 취지에 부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절대 해서 안 되는 거고요.
네. 음. 네.
사실상 문을 닫아버리는 것과 같고 또 촛불혁명 이후에 집권했던 문재인 정부의 성격에도 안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앵커 말씀하신 것처럼 문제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욕설이도 그럼 삭제하면 되는 거고 그것을 정확하게 안내해 주고요.
음.
청와대가 그렇게 필터링을 하는 게 일관된 기준으로 필터링을 하기 시작하면 아직은 제도 도입 초기라 좀 혼선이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저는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흠. 음.
안녕하세요. 오창익입니다. 인권연대는 정부나 기업의 지원을 사양하고 오로지 시민의 참여로만 운영하는 100% 순도의 민간 인권단체입니다.
1999년 창립 이래 한눈 팔지 않고 오로지 인권운동에만 매진해왔습니다. 인권연대 회원으로 참여해주세요. 인권연대 회원이 늘어나면 그만큼 인권연대의 활동도 풍부해지고 활발해집니다. 인권연대 회원가입은 인권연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 계속 문자 주고 계시는데요. 몇 분 의견을 좀 소개를 해드리면 9332님은 이 청와대 청원 게시판 저도 몇 번 가서 봤는데 비공개로 진행하다 보니까 상식적이지 않은 청원이 많아요. 이 청원을 올릴 땐 실명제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런 의견을 주셨고요. 9390님, 이 청원에는 대상자에 대한 책임을 요구하는 목적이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청원자도 자신의 글에 대한 책임을 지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시작이 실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두 분은 지금 오히려 실명제가 필요하지 않는가 이런 그 의견을 주셨는데,
이 두 분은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글을 올리신 분들이라 지금 좀 바뀌셨을 것 같은데요.
아, 예, 예. <laughs> 1156님은 이 서민의 억울함을 자유롭게 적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현행 국민청원 게시판 좋습니다. 현행대로 그냥 가야 된다 이런 의견을 좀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좀 의견은 갈리고 있는데요. 아무튼 우리가 좀 긍정적인 부분은 어찌 본다면 상당히 접근하기 어려워할 수도 있는 청와대 청원 게시판이 이렇게 활성화되고 있다는 것은 사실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거라고 봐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바람직한 현상이죠.
바람직한 것이죠.
네.
여기까지는 누가 또 저는 개인적으로 이 그 긍정성을 어디서 봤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 전에 이제 초기에 소년법 논란이나 사회적 논란이 하나의 어떤 그 마침표를 찍는데 상당히 중요한 기여를 하더라.
네, 그렇죠.
뭐냐면 20만 명이 넘어간 거에 대해서 청와대가 입장을 밝히면서 그것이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정리가 되는 부분들. 이런 것도 순기능 아닌가라고 하는 부분이
그렇죠.
그럼요. 네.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조두순 사건 같은 경우에 재심이 되냐 안 되냐 이런 거 가지고 사실 말이 많았는데 이제 그 청와대에서 성의 있는 답변을 내놓으면서 약간 일단락되는 부분이 있었고 또 하나는 그런 현행 문제점을 공론화시킴으로 인해서 또 다른 새로운 방식을 생각해 볼 수 있게끔 기회를 제공했다는 측면에서 사실은 매우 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다만 이제 운영상에서 이제 그 과도한 부분들 내지 타인의 명예라든지 이런 것들을 훼손할 수 있는 부분들을 어떻게 그러면 방지할 수 있겠는가.
그렇죠. 예.
결국 초점은 여기로 집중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청와대 청원 요건이 뭐냐면요.
예.
욕설 및 비속어를 사용한 청원이랑 폭력적이고 선정적인 내용을 담은 청원, 또 청소년에게 유해한 내용을 담은 청원, 허위사실이나 타인의 명예를 훼손한 내용이 담은 청원은 삭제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중요한 게 이제 폭력성, 허위사실, 명예훼손 이런 소지가 있는 게 뭔가를 판단해 주는 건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기준을 좀 청와대가 명확하게 제시를 해주면 오히려 사람들이 이제 글을 적을 때 아, 내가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걸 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예.
근데 이번에 그 예멘 난민 관련된 청원을 사실은 15만 명이 네, 뭐 오케이를 했는데 이게 갑자기 지워져서 문제가 됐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청와대가 이것을 삭제하면서 삭제한 이유가 뭔지 설명을 안 해줬다는 게 문제였거든요.
아. 네. 네네. 음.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왜 삭제하는지를 본인이 알게 된다면 그런 식으로 표현하지 말고 다른 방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을 좀 알려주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뭐 어떤 그 큰 인터넷 그 사이트나 이런 데에서 댓글이 달리는데 여기서 뭐 욕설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면 관리자에 의해서 또 일방 삭제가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누가 뭐라고 하질 않잖아요.
네, 그럼요.
할 수도 없는 거고.
아, 근데 하기도 해요. 하기도 하고 이의를 제기하는데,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이건 절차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아니, 뭐라고 그래봤자 자기 혼자 궁시렁 되는 거니까, 네. 네.
네.
만약에 본인 생각에는 그게 잘못된 삭제다.
음.
아.
그럼 거기에 대한 이의권을 당연히 보장을 해줘야 되는 거죠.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청와대가 아니라 어디라도 게시판이라고 하면은
청와대라면 그래야죠.
음.
누구든지 나는 A라고 하는 생각으로 올렸는데 그 게시판에 글을 올린 사람의 의사를 묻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삭제가 되었다.
네.
그럼 그것에 대해서 왜 삭제가 되는지를 알아야 될 권리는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는 삭제하는 것도 좋고 어느 정도 이제 이런 것들을 쳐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걸 그 글을 쓴 사람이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설명이 먼저 돼야 되는 거라고 보거든요.
네네. 네. 음.
그래서 이번에 청와대에서도 물론 당연히 저는 청와대가 삭제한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차적으로 그런 설명이 좀 부족했기 때문에 문제를 야기한 것 같아요.
예. 네네. 아, 좀 더 소상히 세심한 그러니까 배려는 필요하다는 말씀이신데 좀 또 문자 몇 개 소개해드리죠.
예.
주522님이 어디서도 받아주지 않는 고민이나 불합리한 사연을 알릴 만한 소통의 창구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순기능을 잘 활용해야죠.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3304님, 세상의 그 어떤 것들도 진행 과정상의 문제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문제가 되는 사항들을 개선하고 다듬어서 완성도를 높여가면 되는 것이겠죠. 그러면서 현행의 틀을 그러니까 유지를 하면서 조금씩만 좀 조정해가면 되지 않을까 이런.
근데 이제 문제가 하나 있는 게 지금 청와대 그 청원 게시판에 글을 쓰기 위해서는 네이버 아이디하고 페이스북 아이디하고 트위터 아이디가 있는 사람들에 한해서 쓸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사실상 반실명제라고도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뭐 그렇습니다. 아이디를 통해서 사실 누군지는 왜냐면 제가 실제 한번 들어가서 봤더니요.
그렇죠. 파악을 하자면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청와대의 국민청원 게시판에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그 청원과 관련된 내용들이 쭉 나오고 본인이 청원을 하려면 이제 누르는 칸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걸 누르게 되면 당신 아이디, 어떤 아이디로 당신이 글을 쓰겠냐 확인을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당신의 그런 개인 아이디와 관련된 정보를 가져가도 되겠느냐, 그러니까 개인정보 접근에 대한 확인을 한번 시키거든요.
음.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본인이 글을 작성해서 확인하게끔 되어 있는데 이제 그렇게 따진다면 사실은 누군지를 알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거죠.
음.
나중에 정말 알려고 한다면은.
네네.
근데 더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카카오톡 같은 경우도 오케이가 됐었었는데 안 되는 이유가 이게 그 한 명이 하나의 사실 의견을 혹은 하나의 아이디어 가지고 한 번 클릭할 수 있게끔 해줘야지 정확한 여론 수집이나 이런 게 될 텐데 그게 안 됐다는 거였거든요.
음. 네네네. 네네. 아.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예를 들면 한 명이 뭐 세 개의 아이디까지 만들어가지고 마음대로 얼마든지 다른 사람인 것처럼 해서 클릭을 할 수 있게끔 만든다면 사실 우리가 국민청원 게시판에 답변할 수 있는 그 근거가 한 달에 20만 건이잖아요.
음. 음흠. 음.
그 20만 건이라고 하는 거를 사실은 뭐 얼마든지 조작, 드루킹까지 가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우리가 정말 조직적으로 조작을 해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였어요.
음. 어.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이제 그런 좀 그 맹점이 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저는 좀 우리들이 좀 정확히 알고 오히려 국민청와대 이 게시판에서는 좀 그렇게 못하도록 좀 했으면 좋겠고 네이버 아이디 왜 네이버 아이디만 오케이를 해주는지 다음 아이디는 왜 안 되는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해요.
네. 예. 예.
<laughs> 예, 왜 네이버하고 무슨 정략적인 걸 맺었을까요?
진짜 그렇네요.
그건 <laughs> 아니겠죠.
<laughs> 그건 아니겠죠.
그러게, 그럴 이유도 없잖아요.
네.
예.
그런데 왜 포탈이 여러 개가 있을 텐데 굳이 1등 네이버에게만 기회를 주는 건지 궁금합니다.
음. 이거는 사실 팩트, 그러니까 팩트를 알아봐야 되는 그런 사안이라.
네, 이건 제가 궁금하다고 제가 여쭤보는 거죠.
청와대 대변인 한번 나와서 답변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고민정 씨가 오늘 아침에 언론사하고 인터뷰를 했어요.
아,
네.
예, 부대변인.
부대변인, 예, 청와대, 예, 부대변인께서.
예, 부대변인. 예.
근데 저는 20만 건에 대해서도 청와대가 좀 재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아, 요건, 네.
네, 왜냐하면 소수자들의 문제나 사실 많은 사람들이 관심 갖지 않지만 중요한 의제도 있거든요.
네. 음, 네.
특히 저희 인권 관련 분야에서는 여론조사에 붙이면 그 다수가 반대하는 아까 이정열 그 변호사 나온 사안, 양심에 따른 병역 거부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네.
그 가장 최근에 여론조사 결과는 안 나왔습니다만 얼마 전까지 여론조사 결과는 양심, 너만 양심 있냐 이런 태도가 다수였거든요.
음, 네. 네.
양심에 따른 병역 거부 대체복무제를 도입해야 된다는 게 소수였고요.
음,
사형제 같은 경우도 여론조사를 붙여보면 언제나 사형제 존치론자가 다수고, 뭐 형을 세게 집행하자 뭐 이런 것도 국민 여론에 짝합니다. 근데 그게 반드시 인권 친화적인지는 또 따져봐야 되는 측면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청와대가 20만 건을 꼭 고집할 것이 아니라 20만 건이 채워지면, 20만 명이 채워지면 이제 반드시 응답하고 20만이 안 되더라도 다만 2만이라도 응답해야 될 거는 꼭 좀 응답하면서 이제 변화를 줬으면 좋겠고요.
음, 네. 예. 음, 네.
또 저는 아쉬운 게 앞서 뭐 대통령 중심제에서 어쩔 수 없이 청와대 청원 게시판이 붐비고 시끌벅적할 수밖에 없는 속성이 있지만 다른 정부 부처도 청와대의 모범을 따라서 좀 성실한 노력을 기울였으면 좋겠어요.
예. 아, 제가 지금 그 질문을 드리려고 했는데 국민권익위원회도 있고 국가인권위원회도 있고 사실은 호소하고자 한다면 그 대상 기관들은 여러 곳이 있잖아요.
네.
근데 지금 청와대 청원 게시판만 이렇게 이제 그 북적이는 이유는 오창익 국장께서 지금 이 자리에서 계속 말씀하시는 대통령 중심 국가여서 그냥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 겁니까?
아니 그래서도 있지만 청와대가 다른 정부 부처에 비해서 보다 성실한 노력을 기울이는 거죠.
네. 아, 예.
이를테면 다른 부처들 웹사이트 돌아다니면서 글이라도 좀 쓰려고 그러면 정말 짜증나고 화납니다.
음.
아, 근데 그건 조금 오류가 있을 수가 있어요.
네, 아니 일단 말을 마무리를 할게요.
예, 예.
그래서 저는 각 부처에서 국민들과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이를테면 mailing list를 모아가지고 그냥 일반적인 선전 홍보만 하면 다냐.
네.
귀 기울이는 공간도 꽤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청와대가 지고 있는 짐을 좀 나눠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네. 노영희 변호사님.
그 국가인권위원회라든가 권익위원회는 사실은 그 글을 올려서 처리를 할 때요, 요건이 따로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인권위원회 같은
진정 사건이냐 아니냐 뭐 넘버 붙이고 이런 절차도 있고요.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게 이제 그 국가 공공기관이나 국가기관이나 이런 쪽이 대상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 이제 이런 거에 따라서 사실은 되고요.
네.
네.
또 하나는 내가 올린 글을 다른 사람들이 뭐 다 보고 거기에 대해서 뭐 찬반 의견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거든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개인적으로 본인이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국가기관이 좀 처리를 해달라는 중심적인 부분이 있는 거예요.
네. 청원이기보다는 진정이다.
예, 예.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지금 우리가 국민청원 게시판을 많이 이용하는 것은 내가 실질적으로 그 억울하다라고 생각하는 대상이 반드시 있거나 내지는 그 대상이 반드시 국가기관이거나 이런 제한이 없기 때문이고, 또 하나는 내가 올린 글을 다른 사람들이 읽고 그 글에 대해서 의견을 제시해 줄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인 거잖아요.
예. 네. 예. 네.
그러니까 이게 뭐 대통령 중심주의 국가이고 대통령이 이런 여론의 중심이기 때문에 그쪽이 붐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조금 오해의 소지가 있다. 그리고 국민권익위원회나 인권위원회는 그냥 국민청원 게시판은 글만 올리고 나면 사실 20만 건 안 되면 그냥 없어지는 건데, 사실은 이 위원회나 뭐 이런 쪽에서는 이걸 처리를 해줘야 돼요.
네.
어떤 식으로든. 그러니까 국민권익위원회 보낸 어떤 글이 있으면 이거를 뭐 검찰청에 보내준다거나 또 어디에 보내준다거나 이렇게 처리를 하는 절차가 있기 때문에 그거랑 함께 직접 비교하는 건 좀 부적절한 것
네. 네.
저는 그렇더라도 그 아고라 같은 기능들을 각 부처에서 가지고 있는 건, 그러니까 뭐 국가인권위원회 사건 같은 경우에 정식으로 진정이 되면
같아요. 그런 건 가능할 수 있겠죠.
네.
뭐 번호를 붙여요. 그리고 저 노 변호사 말씀하신 것은 처리해야 됩니다. 법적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그렇지 않더라도 의견을 제시할 수도 있는 겁니다.
네.
국가인권위원회가 이를테면 뭐 교도소에 대해서 좀 제대로 들여다봐라. 왜 교도소에서 아직도 저런 일들이 벌어지느냐. 얼마 전에 제주에서 벌금 40만 원 때문에 유치장에 들어갔다 돌아가신 분이 계셨어요.
아, 그런가요? 예.
그러니까 돈 40만 원 때문에 사람이 죽어야 되냐? 어떤 시민이 정의로운 분노할 수 있는 거고요.
음. 음,
그것에 대해서 국가인권위원회든 또는 경찰청이건 또는 형집행을 하는 검찰청이건 어딘가서 얘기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정책을 변화시킬 수도 있었어야 되는데 이것이 전부 다 그야말로 청와대에만 모이는 건 장기적으로도 바람직하지 않다.
음. 음. 예. 네. 음.
그래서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약간의 이제 좀 뭐랄까 정비 작업을 할 필요가 있고, 그다음에 다른 부처도 좀 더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부처 성격이 또 다 다르니까 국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네.
국민신문고하고 또 겹쳐요, 사실은.
아, 그렇죠.
예, 국민신문고하고 국민청원 게시판이 사실은 비슷한 기능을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국민신문고에 글을 올려봤자 아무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게 이용해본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신문고는 실명이죠.
사람들의 얘기거든요.
네, 그 차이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차이도 있을 뿐더러
네.
네.
거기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뭔가 의견을 달 수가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또 그런 게 있거든요.
네. 노영희 변호사께 제가 특별히 하나 여쭤볼 게 있는데요. 심리학을 전공하셨다는 과거 이야기가 퍼뜩 생각이 나서.
<laughs> 예.
<laughs> 자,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청원을 올립니다.
네.
청와대에서 대답을 해주는 요건이 20만 명이지 않습니까?
네.
자, 그러면 거기에 그 찬성 클릭을 눌렀습니다. 그러면 그 찬성 클릭, 그 숫자 20만, 30만이라고 하는 것의 어떤 질이라고 할까요? 정말로 여기에 마음을 다해서 공감을 해서 눌렀는가 아니면 그냥 또 하나의 유행이라든지, 그러니까 뭐 하면 아니면 휩쓸림이라든지 내지 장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거기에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라든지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문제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 거 당연히, 그러니까 그것의 진정성과 관련된 문제인 것 같은데 내가 클릭을 한다고 해서 반드시 정말 그렇게 생각해서 클릭을 하는 건지 아닌지 이런 거 좀 따져봐야 될 필요가 있고 유행 따라 사실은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예. 네. 아니, 그래서 언론이 뭐 이제 보도를 하면, 뭐 이런 게 한번 가서 보면서 그냥 누른다든지.
그렇죠.
예.
그렇게 할 가능성도 사실 있는 거죠.
예.
그래서 20만이라고 하는 조건을 만든 거죠.
아, 그래서, 아, 예, 예, 예.
그냥 아무나 뭐 얘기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 정도로 한다면 어느 정도는 국민적 관심이 있는 거를 보겠다라는 의미니까.
예.
예.
아, 오히려 20만이라고 하는 걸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 거겠군요.
네네. 예.
그러나 그 사람을 상당히 많이 동원할 수 있는 어떤 조직에서 작정하고 덤벼들면
그렇죠.
그렇죠.
감당할 수 없죠. 또 취약한 면도 있습니다.
그렇죠. 사실은 모든 제도 내지 어떤 방책이라고 하는 게 완벽한 건 없고 어디에나 항상 그 그림자는 있는 것인데 이것들을 조금씩 이제 옅게 만들어가면서 운영의 묘를 어떻게 살릴 것인가. 이것이 결국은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큰 틀은 그다음에 취지는 그대로 유지해 가야 된다. 지금 이 청원 게시판처럼 국민과의 소통이 아주 원활하게 활성화된 경우는 저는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전에 사실은 없었죠.
처음이죠. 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충분히 의미가 있는 것이니까 계속 살려가야 되는 것만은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점 확인하면서 새로 고침 마무리하죠. 오창익 국장, 노영희 변호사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발장은행의 대표를 맡고 있는 홍세화입니다. 200만 원, 300만 원 벌금을 내지 못해 감옥에 갇히는 분이 매년 4만 명이 넘습니다. 장발장은행은 이분들에게 무이자 무담보로 대출을 해주고 있습니다. 장발장은행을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아름다워지는 데에 겸연쩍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